안녕하십니까. 뉴스요점정리입니다. 이른바 구글 갑질 방지법이라는 게 통과됐는데 이게 뭐고 왜 문제인지 알아보죠. 작년 구글은 모든 구글 앱마켓에 인앱 결제를 강제하고 수수료를 30%로 변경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게임에만 적용되던 수수료를 모든 앱으로 확대하고 오로지 자사 결제 방식만을 통해 결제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다른 결제 방식은 선택조차 못하게 말이죠. 그리고 앱을 마켓에 올리기 전 심사 단계에서 고의적 지연, 심지어 삭제까지 하는데 이 모든 것 때문에 구글의 갑질을 막기 위한 법명으로 불리게 된 거죠. 그럼 이게 왜 문제일까요? 일반적으로 카드 수수료는 2에서 3%를 받습니다. 여기서 0.1%만 올려도 자영업자들은 난리 나죠. 근데 구글은 30%로 올리고 구글 결제만 가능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구글의 앱 점유율은 19년도 기준 36%에 이르는데 말이죠. 이걸 쉽게 비유하자면 배민과 요기요 두 앱만 있는 상황에 갑자기 배민이 30% 수수료를 올려버리는 겁니다. 그럼 배민에서 요기요로 넘어갈 수 있는 게 아니죠. 36%의 시장을 포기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구글은 30% 안 받을 거면 빠져 하면서 갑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제적으로 날강도와 다름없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던 상황이었죠. 이렇게 되면 앱 개발자들의 수익이 줄고 개발 비용은 당연히 올라가죠. 그럼 이 부담은 모두 소비자에게 올 수밖에 없습니다. 개발 단가와 원가가 올라가면 가격 상승은 불가피한 것이죠. 인력을 더 쓰고 싶어도 개발 비용을 더 넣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개발자도 소비자도 모두가 피해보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에픽게임즈에서 인앱 결제를 자가 앱 결제로 바꾸니 가격이 2달러나 인하한 좋은 사례도 있죠. 그래서 이건 전 세계적인 문제로 인식하고 모두가 주목하고 있었어요. 구글과 애플이 앱 생태계를 독과점으로 장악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생태계를 파괴하고 이것을 이용해 돈만 벌겠다는 방향으로 가는 것 같으니 말이죠. 이렇게 전 세계가 우리 국회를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앱 생태계 최전선에서 거대 두 기업과 싸우고 있던 상황이었으니까 말이죠. 결국 세계 최초로 법안이 통과되면서 전 세계 테크뉴스 탑에 오릅니다. CNN도 월스트리트 저널도 로이터 통신도 모두 메인에 있죠. 이렇게 국뽕에 취할 수 있는 기사도 나오고 포크나이트 등을 개발하고 언리얼 엔진을 개발한 에픽게임즈의 스위니 대표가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한국인입니다. 그러니 월스트리트 저널도 파이낸셜 타임즈도 CNBC도 모두 찬사를 보내고 미국과 EU에서도 비슷한 법안을 뒤따라서 통과시키려고 합니다. 전세계 앱 생태계 최전선에 있는 거 맞죠? 근데 우리나라 언론들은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나라 망하는 뉴스 아니면 잘 안 쓰거든요. 나라 망하기를 바라는 건가? 법안은 어떤 내용이냐면 크게 두 가지로 보는데 특정 결제 방식 강요하지 않겠다. 즉 개발자에게 어떤 결제 방식을 선택할지 선택권을 주겠다는 겁니다. 구글 걸 쓰건 자가앱을 쓰건 뭐든 쓸 수 있게 말이죠. 그리고 다른 앱마켓 진출 방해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구글에 올렸는데 애플 앱스토어에 못 올리게 하는 것을 법으로 막겠다는 거예요. 쉽게 배민에 올렸는데 요기요에 못 올리면 안 되죠. 그런 것을 막겠다는 겁니다. 칭찬할 만하죠. 구글과 애플이 수수료로 한 해 38조를 법니다. 이들이 과연 운영비가 부족해서 수수료를 올리겠습니까? 젊은 청년들이 창고에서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만든 기업들이 높은 수수료로 창의적 아이디어로 만들어질 스타트업의 기회를 막는 건 아닌가요? 참 아이러니합니다. 감사합니다.